정말 말했잖아. 너는 나, 나는 너.
아니야, 이거 쉬워.
허변 장생.
뭐야?
우와! 다 처음이네. 왜지? 아, 난 진짜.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아, 여기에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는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내가 뭐가 됩니까?
응원해, <laughs> 응원해 주셔서 정말 <laughs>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라 올라 오오오오. 아, 지금 지금 전력은 기분이 어떻습니까? 빨리 빨리 엔딩 합시다. 빨리 엔딩 합시다. 졌지만 잘 싸웠다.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은메달이 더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빨리 오세요.
저는 한번 솔직히 점수를 봤으니까 오케이. 정국이 먼저 해보는 게.
먼저.
정국 요즘 복싱에서 세다고요, 손가락.
복싱을 이렇게 하나요?
오, 봐. 어, 오, 봐.
아, 칠백삼십팔. 아, 칠백삼십팔.